예, 안녕하세요. 예, 한국태화영리학회 태화입니다. 오늘은 이제 뭐 경쟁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이번에 이제 대선이 있었죠. 대선의 차이는 영 점 칠삼 퍼센트 정도였습니다. 즉 일 퍼센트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. 우리가 이제 사주 타로를 한다, 신점을 본다, 또는 뭐 어떤 사업을 한다 했을 때 경쟁자와의 차이점이 얼마일까? 예, 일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어, 뭐 타로를 배워서 타로샵을 한다. 나는 뭐 문화원에서 배웠다, 학교에서 배웠다, 뭐 누구한테 배웠다. 보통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? 어, 이렇게 유니버설 웨이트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나의 경쟁력은 어느 정도일까? 이걸 꼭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. 즉, 타로를 보는 사람이 많은데 내 경쟁력, 즉 내가 앞에 있는 가게 또는 옆에 있는 가게보다 무엇이 다른가, 이것을 꼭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그 선생님과 나가, 나와 차이가 별로 없다면 당연히 손님들이 저에게 오지 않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 오지 않는 것이죠. 그렇지 않나요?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그 사람이 다 할 수 있다. 그러면 굳이 왜 나한테 와야 됩니까? 그렇지 않나요? 또 신점을 보시는 어떤 선생님들 이런 얘기를 해요. 아, 나는 오직 신점으로 승부한다. 예, 좋습니다. 그럼 다른 사람들은 신점을 보지 않나요? 그렇지 않나요? 그분들도 신점을 보잖아요. 그러면 다른 무당과 내가 뭔 차이가 있냐, 이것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이번에 대선에서도 아주 작은 차이, 그렇지만 결과는 누구는 당선이 되었고 누구는 떨어졌다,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. 작은 차이를 이렇게 가지려는 경쟁력을 가지는 것을 꼭 우리는 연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이 동양타로, 동양타로, 예. 이거 뭐 제자님들은 신점타로도 쓸 수가 있고요. 타로 마스터들은 뭐 기존 타로와 같이 쓰거나 또는 뭐 이렇게 새로운 타로로서 이걸 쓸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경쟁력이 무엇이냐 이거예요. 경쟁력이라는 것은 다르다는 것이죠. 다르다. 예를 들어서 아, 그분은 사주를 잘 봐. 그분은 타로를 잘 봐. 이렇게 말이 나왔다. 그 무슨 뜻이에요? 남과 다르다는 것이죠. 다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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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경쟁력이 되는 것입니다. 선생님 무엇이 달라요? 손님들 물을 거 아니에요. 선생님은 뭐 어떤 거에 다르나요? 예, 제가 이제 식당을 지나가다가 이렇게 봤는데 거기는 이렇게 써 있었어요. 아, 우리는 참기름부터 다르다. 문구가 그랬어요. 참기름부터 다르다. 즉 재료부터 다르다는 거죠. 재료부터. 예. 그런데 손님이 많았어요. 예, 손님 많았습니다.
내가 어떠한 차이를 가질까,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. 저랑 친해, 친한 분이죠. 친한 선생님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아, 저는 유니타로로 점을 다 볼 수가 있어요. 누군 못 봅니까? 다른 데 있는 분들은 유니로 점을 못 봐요? 그렇지 않아요. 경쟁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. 손님 입장에서 어떻게 우리를 바라볼까를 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손님들은 보이는 것으로 판단해요. 보이는 거. 아, 여기서는 유니 쓰는구나. 그냥 뭐 여기도 다른 데는 똑같은 타로 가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. 보이는 것부터가 좀 다른 카드, 다른 카드 굉장히 중요하신 겁니다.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. 일 퍼센트의 차이점을 줄 것입니다. 그리고 저는 꼭 이렇게 경쟁력으로서 수상관상을 이렇게 꼭 배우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. 근데 수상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아, 손금 그래요. 손금. 손금은 이 선이고요. 손금은 선이고 수상은 수상, 손의 이렇게 모양입니다. 손의 모양. 예를 들어서 아, 저는 뭐 우리 아이가 할 때 아이를 보는 손의 부위, 또 재물을 보는 손의 부위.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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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도톰하다, 불그스름하다. 그러면은 예, 돈복이랑 정력이 센 걸 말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손으로도 이렇게 많은 정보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 자신도 손으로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이런 거는요, 딱 보면 알아요. 딱 보면 안다고요. 그게 경쟁력이 되는 것이죠. 그렇지 않습니까? 그 수상이나 손금이나 뭐 관상은 좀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 실전에서 쓰이는 거 중심으로 수상책, 손금, 관상책 이렇게 했습니다. 실전에서 쓰이는 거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. 남들도 다 할 수 있어요. 우리는 플러스 일, 거기에 하나를 더 가지셔야 돼요. 하나를 더. 그것이 경쟁력이 됩니다. 작은 차이, 영 점 칠삼 퍼센트라는 차이가 결과를 뒤집고 일 퍼센트라는 차이가 손님을 우리에게 오게 할지 다른 데로 가게 할지를, 가게 할지를 정하는 것입니다. 꼭 경쟁력이라는 것을 가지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아, 우리는 뭐 어떤 분은 이제 무당이기 때문에 아, 우리는 신점으로 승부해야 돼요. 디테일이라는 게 있습니다. 디테일. 신명님이 미주알 고주알 해주나요? 아니잖아요. 왜 인정을 안 하세요? 그리고 사람의 말을 그럼 섞었어야 되는데 왜 사람의 말을 신의 말처럼 해요? 그런 것보다 요즘 타로가 큰 흐름입니다. 그럼 신점 타로용으로 동양 타로 써보시면 야, 정말 디테일한 것까지 이렇게 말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
많은 분들이 와서 배우고 제자님들이건 타로 마스터건 다 거쳐 거쳐 오신 분들이 결국 와요. 그래서 이 동양 타로를 배우고 또는 사가시고 또는 책으로 이렇게 혼자 독학하시고 하십니다. 경쟁력을 꼭 가지십시오. 그것이 어, 결과를 바꿉니다. 예, 행복하세요. 오늘까지 하겠습니다.